네, 안녕하세요. 종목을 알아보는 주식 공부의 탐색멍이, 오늘 3월 30일 월요일 2부 영상, 오늘의 급등주 및 시간외 특징주 영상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오신 분들 그리고 아직까지 구독 버튼 안 눌러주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고요. 오늘 장마감이라든가 종목을 통해서 공부하시는 영상을 보고 싶다면 이전 구독 신청하시고 이전 영상 보시면 업로드 되어 있습니다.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먼저 그럼 오늘 상한가 및 특징주 한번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뭐 앞선 영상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오늘 코로나 관련주들 뭐 상당히 강한 모습을 보였었고 교육주 또한 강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먼저 EDGC입니다. 오늘 상한가를 갔죠. 이전부터 계속 지금 며칠 전부터 말씀드렸지만 EDC 헬스케어가 유럽 검진센터 신랩과 코로나19 진단시약 공급 계약 체결했다는 모멘텀으로 지금 계속 상한가는 가는 모습을 좀 보여주었었고요. 오늘 한진칼 상한가를 갔습니다. 의결권에 대한 경쟁 구독이 계속 지속될 것이라는 분석과 또 이제 조원태 회장의 사내이사 연임 가결이 된 모멘텀이 계속 지금 부각이 되면서 좀 오늘 상승세로 좀 마감을 하였고요. 아이스크림 에듀 그리고 대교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단계적 온라인 계약 검토 소식에 오늘 상한가로 마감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텔콘 RF제약 같은 경우에는 미국 FDA에서 클로로킨과 하이드록시 클로로킨에 대한 코로나19 치료제에 대해서 긴급 사용 승인이 떨어지면서 텔콘 RF제약이 오늘 상한가를 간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진원생명과학 같은 경우에는 코로나19 백신 개발 국책 과제 우선 협상자로 선정됐다는 소식에 오늘 상한가를 갔습니다. 또 교육 관련 중에서 애니 능률, 단계적 온라인 검토 소식에 상한가를 간 모습이었고요. 바이오제네틱스 코로나19로 인해서 전세계 콘돔 생산이 차질 전망이 일어날 것으로 예상이 되면서 오늘 상한가를 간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오늘 또 녹십자 랩셀이 상한가를 가였는데요. NK 세포 치료제 활용을 해서 코로나19 치료제 개발 착수 소식에 오늘 좀 상한가를 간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 한일진공 또한 계열사인 텔콘 RF 제약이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미국 FDA에서 이제 긴급 사용한다는 소식에 오늘 상한가를 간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 다음 오늘 링네트인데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코로나19가 장기화에 따르면서 재택근무에 관련주들은 테마가 상승하면서 오늘 링네트 상한가를 간 모습이었고요. 메가스터디, 비상교육 또한 교육 관련주로서 오늘 좀 상한가를 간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맥 ICS 같은 경우에는 이제 코로나19가 글로벌 확산 가속화가 되면서 의료기기에 대한 오늘 테마가 상승을 했는데요. 이와 편승해서 오늘 상한가를 갔고요. CU 메디칼 또한 의료기기 테마가 상승하면서 오늘 상한가로 마감을 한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알서포트 같은 경우에도 재택근무 테마로 엮이면서 오늘 상한가를 간 모습을 보여주었고요. 경남제약의 경우에는 항바이러스 패치에 대해서 독점 공급계약 체결 소식이 나오면서 오늘 상한가로 마감을 하였습니다. 하일약품의 경우 미국 FDA에서 아까 이제 말씀드린 것처럼 코로나19 치료제 긴급 사용 승인이 나오면서 상한가를 갔고요. 진양제약 또한 마찬가지 사유로 오늘 상한가를 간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지노믹트리 같은 경우에는 오늘 코로나19 진단 키트 1만 개를 LA 지역에 수출했다는 소식에 상한가를 오늘 간 모습을 볼 수 있었고요. 메가MD 교육 관련주로서 오늘 상한가, 또한 신테카바이오도 코로나19에 대해서 후보물질에 도출했다는 소식에 오늘 상한가로 장을 마감하였습니다. 오늘 또한 이제 올릭스가 좀 상한가 가는 모습을 보였었는데요. RNA 간섭 기반간 질환 치료제 플랫폼에 대해서 핵심 기술을 확보했다는 소식에 오늘 상한가를 간 모습을 보여주었을 거예요. 비씨월드 제약 또한 미국 FDA 승인건으로 오늘 상한가, 또한 i3 시스템, 우리가 저번에 금요일날 시간에서 한번 같이 봤던 종목이었었는데요. 코로나19 글로벌 확산, 열화상 카메라 수요 증가가 계속된다는 모멘텀 때문에 오늘 상한가로 마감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메디아나 같은 경우에는 인체 삽입형 심부전 측정기기가 전 임상에 착수했다는 소식이 오늘 급등을 하였고요. 진매트릭스 같은 경우에는 급성 장염 다중 진단 신제품이 식약처의 품목허가로 획득이 되면서 오늘 급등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YBM넷 교육주로서 오늘도 강한 모습을 좀 보여주었었고요. 가비아의 경우에는 자회사 KINX가 코로나발로 인해서 트래픽 급증이 된다는 수혜 기대감 때문에 오늘 급등을 하면서 마감을 하였습니다. 금일의 상한가비 특징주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오늘의 시간의 특징주 한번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씨엠에스 에듀인데요. 마찬가지로 교육 관련주입니다. 단계적 온라인 계약 검토 소식에 일부 이제 교육 온라인 교육 테마가 상승이 되면서 씨엠에스 에듀가 오늘 좀 상한가에 간 모습을 가 있고요. 그 다음 피씨엘인데요. 코로나19 글로벌이 확산되면서 코로나 테마주로서 오늘 좀 상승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케이피에스는 250원 규모의 3호 12, 즉 전환사채 발행 결정이 되었고요. 정기 주주총회 결과를 공시를 했었죠. 의료기기와 의약품, 헬스케어 등 바이오 사업의 목적이 추가가 되는 것이 정기 주주총회 결과로서 공시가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웹클론이 오늘 좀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마찬가지로 코로나19 관련 테마로서 오늘 상승을 보여주었고요. 바디텍메드 또한 코로나19 관련주로서 강력한 상승을 보여주었습니다. 그 다음은 이제 한빛소프트인데요. 장중에 교육 MCN 사업을 시작한다는 기사가 나왔고요. 그래서 시간에서도 지금 강한 모습을 나타내면서 약 6.5%의 상승으로 마감을 보여주었습니다. 엑사이엔씨, 그래핀 기술, 이 사이토카인 폭풍 억제 기대감이 있다라는 게 오늘 장중에 나왔었죠. 이에 따라서 이제 시간 내에서도 한 5% 이상 상승을 하면서 마감을 한 모습을 보여주었고요. 랩지노믹스 코로나 19와 관련돼서 다시 한번 상승하는 모습, 그리고 마지막으로 멀티 캠퍼스입니다. 단계적 온라인 개학 검토 소식에 교육 관련주로서 약 4% 이렇게 상승했다는 점 여러분들이 참고를 하시면 되실 것 같겠고, 오늘 좀 급등한 종목이었었죠. 자연과 환경이 장 마감 후에 투자주의, 투자경고 종목 지정 예고 및 투자주의, 즉 종가 급변 종목의 공시가 되면서 시간외에서는 약 2.5% 정도 하락을 하면서 마감을 하였습니다. 오늘 하루 상한가비 급등주 그리고 시간의 특징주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고요. 여러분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무쪼록 오늘 모두 수고하셨고요. 저는 내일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